영상 하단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간편하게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도 남겨놓을 거니까 이 링크 클릭하셔서 무료 정보방 입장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도현입니다. 오늘 5월 8일 수요일이고요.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캐리 프로토콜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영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어제 하락이 나오고 있었음에도 그 전날 20%가 넘는 상승력을 보여주면서 단기 이평선 라인과 장기 이평선 라인 한 번에 돌파해 줬기 때문에 여기를 다시 반납하지 않는 이상 추가 상승력이 나올 수 있다 말씀을 드렸고요. 바로 하루 만에 오늘 10원을 돌파해주면서 현재 상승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캐리 프로토콜이 어떤 코인이고 어떤 걸 재료로 상승력을 만들어내고 있는지 말씀드리면서 앞으로의 전망 그리고 우리가 주의해야 될 점까지 하나씩 설명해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그 전에 밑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이렇게 영상 제작하는 데에 큰 힘이 된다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캐리 프로토콜이란 코인은 이전에는 이 밀크 코인과 같이 야놀자와 관련된 코인이다 언급이 나오면서 이 야놀자가 나스닥에 상장한다는 이슈가 전해질 때마다 함께 상승력을 보여줬었던 코인입니다. 이렇게 연관성이 지어졌던 데에는 바로 이 캐리 프로토콜이 메인으로 가지고 있던 이 도도 포인트라는 이 시스템 때문이었는데요. 포인트를 적립하면서 야놀자에서도 전환이 됐었기 때문에 이런 관련성을 가졌던 겁니다. 하지만 2022년도에 캐리 프로토콜은 도도 포인트를 매각했고요. 그 이후에는 별다른 이슈가 없었고 작년이 돼서야 웹3 쪽으로 광고 시장 쪽으로 사업 변경한다는 이야기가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연말에는 다시 이 게임 쪽으로 방향을 틀었다. 이 부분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죠. 그리고 캐리 프로토콜의 최근 현재 이렇게 주목을 받으면서 상승력을 보여주고 있는 그 이슈는 바로 이 부분입니다. 바로 이 합병 이슈가 되겠는데요. 자, 캐리 프로토콜은 SLG 게임스와 통합된다라는 게 최근 투표를 통해서 확정이 됐습니다. 이 두 가지에 쓰이는 코인이 하나로 합쳐지면서 이 게임이란 코인으로 swap이 진행되는 거고 완전히 이제는 게임 쪽으로 방향성이 틀어졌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이 swap이 진행이 됨에 따라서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건 어떤 게 있는지 이 부분도 살펴봐야겠는데 우선 swap이 되고 나면 유통량이 어떻게 될 것인가 이 부분도 꽤 중요한 부분입니다. 현재 정보 탭에서 보시면 총 발행한도만큼 전부 유통이 되고 있는 게 확인이 되죠. 그런데 이런 코인들도 합병이 될 때는 신규 토큰으로 전환되는 과정에서 유통에 대한 차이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과거에 그래서 이 엔진코인 같은 경우에는 관련된 이슈로 유의 종목으로 지정되고 모나마켓에서 상장 폐지되는 악재까지 겪었었죠.
그래서 이 프로젝트 합병에서 항상 찾아오는 문제가 바로 토큰 유통량 증가와 시가총액 희석인데, 다행히 이 캐리 프로토콜과 SLG 토큰의 합병은 총 유통량이 증가하지는 않습니다. 시가총액도 희석되지 않는다라고 전해졌어요. 때문에 이로 인한 시세 변동에 영향을 주지는 않을 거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한 가지 우리가 이 합병으로 통해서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은 바로 글로벌적인 유통성 확대입니다. 자, 이 캐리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는 현재 어디에 상장되어 있고 어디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이 시장 상황을 보시면 일단 상장되어 있는 거래소도 많지 않고요. 대형 거래소는 업비트를 제외하면 후오비뿐이다라고 봐야겠죠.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이 거래 볼륨 퍼센티지에서도 확인할 수 있듯이 99%가 넘는 거의 대부분의 거래가 지금 업비트에서만 이루어지고 있는 코인입니다. 때문에 합병으로 인해서 SLG 같은 경우에는 다른 대형 거래소들, 해외 거래소들에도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다만 지금 이렇게 정말 대부분의 거래가 업비트에서만 이루어지고 있다는 건 당연히 이건 국내 세력들의 자금이 들어와 있다, 이들에 의해서 시세 조정이 나오고 펌핑이 나온다, 이 부분은 인지하셔야겠습니다. 이런 걸 보고 우리가 김치코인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리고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우리가 이번에는 주봉으로 조금 더 길게 우리가 이 차트를 함께 살펴보면요. 자, 이렇게 전에 급등을 보여줬을 때가 바로 비트코인의 이전 반감기 때였습니다. 그리고 올해 4월 말을 기준으로 비트코인은 네 번째 반감기가 적용이 됐죠. 이전 세 번의 반감기들을 봤을 때 이 시점이 적용되면 바로 급등이 나오는 게 아니라 항상 몇 달간의 조정과 횡보 이후에 대세 상승장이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캐리 프로토콜의 주봉 위치를 보시면 최근 기록하고 있던 이 바닥권 박스권 라인의 저항을 돌파하면서 이제는 여기가 지지로 역할을 바꿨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거고, 오늘 이 부분을 전부 다 반납하고 나가지 않는다면, 아까 우리가 일봉에서 확인했던 이 하락 추세 채널 안으로 다시 들어오지 않는다면 우리가 충분히 이제는 이 하락 추세 채널을 무효화시키면서 새로운 추세를 만들 수 있겠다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국내 세력들, 이들의 자금이 많이 들어와 있는 코인이고 이 물량으로 인해서 시세 조정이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꼭 이 부분 함께 모니터링 하시면서 매매 대응하실 준비하셔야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 펼쳐졌을 때 제가 구체적인 타점과 비중은 카톡방에서 공유해드리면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정보들 받아보시면서 투자 판단에 참고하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가 미리 촬영을 하고 유튜브에 업로드한 영상으로는 언젠가 분명히 세력들이 목표가에 도달하면 전부 덤핑하고 나가는 시점이 올 텐데 그 알맞은 시점에 알맞은 대응을 받기가 힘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카톡방에 미리 들어와 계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참여하시는 방법은 이 영상 밑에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제가 링크를 두 가지 남겨놨습니다. 현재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핸드폰으로 시청하고 계시다면 이 위에 있는 첫 번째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에게 문자 보내실 수 있도록 화면이 전환될 거고, 여러분들께서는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는 대로 순차적으로 연락드려서 카톡방 초대를 도와드릴 거고요. 또 문자 전송이 힘드시거나 현재 영상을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밑에 있는 두 번째 링크 통해서도 동일하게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여러분들께서 편하신 방식으로 연락 주셔서 이런 정보들 대응 받아보시면서 올해 기대되고 있는 대세 상승장에서 꼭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시간으로 함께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시 카톡방에서 여러분들 대응 도와드리고 상담 도와드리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